삼 번아.
응?
근데 나 유튜버인데 우리 치킨 먹은 거 영상도 쓸 수 있을까?
응. 마음대로 해.
캄퐁 갑시다. 이제 이 말에서 치킨은 물 건너간 듯. 한 이 등 삼 등 하겠는데. <laughs>
아쉽게 된 거지.
아쉬운데. 공주.
아?
왜 머리 나갔어?
몰라, 씨발. 빨리 왔어야지.
아이,
빨리 동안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아이.
애들이 없네?
나이스. 커리 같고 라카이도 있다.
아까랑 똑같네.
닥스가 라카이를 바로 가야겠다. 이건 닥스 있다. 닥스 두 팀이다. 둘, 넷, 여섯, 일곱. 닥스 갑시다 여러분. 자는 거 먹어놨고요. 아, 별 없나? 별 있으면 나 출발인데? 삼 배는 좀 삼 쳐 있다.
응, 창고에 삼 배.
아?
삼 배.
네.
그냥 간다, 안녕.
나도 간다.
어디서
박스.
봤어?
음.
어,
대탄이 없네. 내가 더 빠르지로 멍청이. 근데 라카이가 아마 잡으러 올 듯? 끝났다. 이십칠 번 이겼어. 너네 총 한번 쏴볼래? 삼 번아? 아이고.
소리 들려.
요 위에 꼭대기 먹어줄 수 있나? 오토바이 뭐야?
나야, 나, 나.
요체, 아이고.
응, 조만간 너네들이 잘해.
야, 얘네 끔살 당했는데? 내 눕힌 것도 없어. 얘네 다 살았어. J, J, B.
응.
J랑 B 다, 다 살았네.
더 올려줘, 여기까지. 이왕 소리 다 내면.
음, 끝까지 올려.
여기 창고로 넘어가면 돼.
일단 최소 둘. 자기랑 개머를 것 같겠다, 라카이.
하나 핑. 한 번 핑.
봤어?
응.
그 다음에 컨테이너. 나, 난 안 탔어.
왜 쐈어?
지금 삼 번 파밍 중.
어. 쐈으면 눕혀야 되는데, 까비?
창고 다 눕혔잖아.
최소 셋이네. 오케이. 지금 삼 핑도 하나.
아, 가야겠다, 이거. 이제 붙였다. 나이스. 천천히.
하나 핑. 삼 번 핑. 라스트 삼 번.
응.
나이스.
끝?
끝.
어, 끝났어, 끝났어.
어.
최소 셋이라 했잖아.
내 말이 끝. 비상,
오토바이, 오토바이! 헤이, 헤이, 오토바이.
뭔 오토바이?
밖에, 밖에, 밖에.
여기 비상호출 있어, 우리.
있어?
그래?
음.
파밍하자.
알았어, 알았어.
시체 어디 어디입니까?
여기, 이쪽에, 안쪽에 다.
다? 어, 가는 중. 때리네. 음, 얘네 끔살 당했어. 아무것도 못했던데. 그냥 반응도 못하고 죽은 것 같은데, 다.
바보들 빨리 나왔어야지.
라카이 한번 우리 쪽 안 오고. 아, 오토바이 끌고 오라고?
응, 타고 나가자고 했- 그랬는데, 지하철 때에서 내려온 거지.
여기 진통제 두 개씩 여섯 개 버렸다.
아, 뭐, 먹을 게 없네.
얘네 그게 없네. 아, 카운트 형 오늘 왜 이렇게 잘함?
아, 운이 좋았어요?
오늘 무슨 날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
그날.
예?
그날 확인.
예?
그날 확인.
십육 팔 초.
비상호출 저기다가 놔뒀어. 지금 십 초 남았어.
아, 얘네 한 곳에서 손살당했네. 여기 스르륵 남고.
그냥 핀다.
땅 나카이가 잡으러 왔겠어 설마? 걔 멀어가지고 갔겠지.
연막탄 좀 있는 사람.
탄은 없고 연막은 있고.
음,
삼십 초. 여기 가는 게 베스트긴 한데.
오케이.
가볼까요?
깊숙이.
아, 애들 많이 살았네. 오십 명. 마흔아홉 명. 죽으면 빨래 좀 돌리고 와야겠다. 건조기. 보급이 떨어진 게 없다고? 날아가는 것도 없고. 어, 레드 존 터진다. 이렇게 넓게 보자.
확인.
내가 일 핑 갈게. 일 핑 대가리 집어넣고 천천히 해야겠다.
아래 집 사운드던데?
어? 아랫집 뭐?
하늘정원, 아래, 하늘정원 아래. 집 사운드.
아, 하죠.
음, 총 사운드가.
하나 살렸네. 중짜리나 이런데 문 뭉쳐있겠다. 공주 뭐하노?
보급.
눈이지 애들 있구나. 야, 다 죽었다.
야, 보급 털렸어. 시, 내가.
아, 비어 또 오네?
햄버거.
비어, 아, 뭐야. 페이크.
비오 우리 쪽, 아, 뭐야, 끊어졌는데?
어, 내렸나봐.
벌써 내렸다고? 낚시인 것 같아.
낚시구나, 내렸건.
공주야, 거기까지는 안 볼 거야. 우리 여기서 대가리만 집어넣을 거야. 아니면 너가 여기 봐주던가. 일 번 핑.
여기 아직 신전에 있다, 애들.
너 여기가 좋아, 실지?
삼 번 핑.
뭐, 너 거기 쓴다고?
응.
너 위에서 찍히는 건 모른다, 나.
왜 우리 팀 있는데?
다리 쪽에서 넘어오겠네?
우리 각 안 나와, 거기.
그러네.
우리는 일, 일 핑이 왼각으로 노는 건 각 안 나와. 여기, 여기도 각 안 나오고.
파평 넘어오겠다, 애들.
일단 먼 거보단 근처 정보 좀 얻읍시다.
아까 총 사운드 이 부분에 있었어.
중짤 털린 거 보니까 땡카도 보급 털린 거 보면 중짤 땡카 다 있어가지고 팔아 갔네. 우리 집 기절kill 당했구나. 십 번 팀 정리할.
비상호출 하나 더.
아, 하긴.
우리 라인 올 수도 있겠다, 이거. 잘하면.
막아야지 뭐.
응.
비오는 어쩔 수 없어. 막아야 돼.
응. 어, 나 위로 살짝 당길게.
아, 사 번 내 쪽 땡기죠. <clears throat> 매달려 있다. 하나, 둘, 셋. 셋 같은데? 셋 아니면 넷. 아, 넷이다.
셋 아니야?
넷 아니야?
셋, 셋.
셋이야? 음, 셋. 안 내린다. 얘네 우리 쪽 온다.
모르겠다. 하이드 해야지.
아직 그대로 매달려 있고.
집으로 가려나?
모르겠어. 카우 쪽 가는 걸 주로? 아직 안 내림? 아직 안 내림?
어. 와이.
뭐해? 내렸다?
나, 아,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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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 집 온다. 공주 머리 위에.
계속 봐줘, 나 하이드. 엎드려.
이쪽.
야, 각 벌려줄게, 왼쪽으로.
여기 지붕.
집 하나.
지붕에 네 머리 뒤에 둘.
내 머리 뒤에 둘?
어.
어,
너 하이디에 지붕이 하나 있거든.
지붕이 하나 있고.
한번 암살해봐.
오케이. 야, 장집 지붕 안 보여.
장지 지붕에 있어. 핑, 일 번 핑.
지붕 내 쪽에 안 보여.
아니면 내려갔거나.
아, 오케이.
나 빼어 가는 중, 이 번.
아, 나 눈 다는 중?
여기 있다, 여기.
아, 내려왔다, 이 새끼.
아, 확인했어. 한 대, 두 대. 기절, 나이스.
이번 기절이야?
아, 라스트 이 번 뒤에.
이 번, 너 쪽에 하나 더 있을 거야.
나이스.
아, 끝.
아니야, 집, 집이잖아. 아니야, 얘 확킬이잖아.
킬 같이 떴잖아.
아, 그런가?
바사야?
음, 바사야. 셋 내렸잖아. 왜 그래?
응. 아니, 이 번 쪽에 둘 아니야.
둘 기절이잖아.
셋 기절이잖아, 공주. 너 확킬 찍었잖아.
응. 어, 개 무서웠네, 씨. 아, 어, 이렇게 무서워.
자, 그대로 다시.
어,
그대로 다시 가세요. 보급 나이스요. <laughs>
어, 어, 무서워.
아, 팀들 못 먹겠다, 이제.
어, 무서워.
다시 그대로 써.
야, 내 쪽에 뿌리고 하면 어떡해.
먹으라고.
너 먹으라고.
똑같다.
너 아까 보급 먹으러 갔었잖아.
못 먹어서 챙겨주는데도
아이.
너무하네.
<laughs>
내가, 내가 대신 사과할게.
좋게 말하면 챙겨준 거고, 나쁘게 말하면 먹, 역으로 뺏은 거고.
어, 라면은 미끼. <laughs>
공주가, 공주가 좀 깡패야, 미안. 공주 기분 나쁘게 하면 살리러도 안 간다고. <laughs> 시체 육 배 없었지.
민경이 사운드랑.
응.
민경이 사운드 하팀 쪽. 양용이냐?
보급인 같은, 어, 양용이다.
양용이네? 양용이네? 한척. 나 민가 갔다 올게. 사번아, 민가 밑에 좀 확인 좀 해줘.
여기 아까 포커스 반대편?
반대편. 여기, 여기. 일 번 핑.
거기 없어.
한척 있...
아, 아.
왔으면 올라가, 올라가. 좀 따라가.
아, 아, 없다고?
오, 떨어져. 또 온다, 귀여워. 네 명이다.
얘도 오겠다.
이번엔 풀코드야.
한 번 더.
애들이야. 내 쪽으로 온다.
네 마리, 이번에는.
아, 애들 집이다, 애들. 떨어졌다.
온다. 낙하.
아.
하이드 친.
나가다 폈는데?
응.
꽂았어, 물 사이에.
한 대.
기절이야.
여기 하나. 여기, 여기, 장집으로.
한 번째 전 경기 또.
지금 내린다, 두 명.
또 떨어진다.
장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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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집.
또 떨어진다.
또 떨어진다. 뭐, 딴 팀인데? 다, 같은 팀이야?
한 팀이야.
어, 다른 팀인 것 같아.
같은 팀이야, 같은 팀이야.
아니야, 두 명 떨어져.
아, 같은 팀이구나. 늦게 떨어진 애들이구나.
어, 뭐, 늦게 떨어져, 애들이.
어. 일 번 핑에 있고 장집에 둘.
아, 나 내 뒤쪽 돌 것 같은데, 이제.
아, 팀도 봐야 되는데. 양념,
여기 있어, 여기. 너네 그럼. 여기, 여기. 일 번 핑 있어, 일 번.
하나 기절, 핑.
어디 기절? 어, 거기 하나 더 있어.
하핑 기절.
근데 하나 더 있어.
야, 배 온다. 배 보급 먹으러 올 것 같은데?
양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한 대, 대, 두 대.
네, 나이스. 박는다, 얘네. 박았다.
뭐, 다른 팀 있는지도 모르고.
맛 좀 보러 갈까? 칠 번 팀, 나 붙을게, 이거.
여기 또 뛰었다. 살리고 뛰었다.
나 뒤쪽 봐야 돼. 거의 못 빠져.
뒤쪽 봐, 뒤쪽 봐, 뒤쪽 봐.
로니 하나 더 온다, 내 뒤에.
여기 끝났다, 싸움. 한 팀 이겼어.
아, 쏜다. 저기 사팀에서. 아,
이쪽에 론 있었다.
아, 지랄, 뒤로.
개개피.
나 못 봐줘. 나 양각이라 빼야겠다.
뗏목.
개개피. 이쪽 집 사이로. 파핑 사이로.
여기, 여기 뒤에. 각 나온다, 삼 번하게. 일 번 피. 연막 뿌렸고. 나 뒤로 빠짐.
음, 다운.
나한테 안 보여, 지금.
내 쪽에 하나,
음, 연막 안에 있어.
확인. 왜 안 죽어, 이 새끼.
어디까지?
연막 안에, 연막 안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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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끝, 끝, 끝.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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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보급에 하나 있어.
어디, 이 번 핑?
어,
보험 안 먹었어, 너?
먹었지? 어,
나이스.
다시 하팀 보러 가야지.
영신. 어딜 내 걸 먹으러 와? 뗏목에 있었다?
아.
하팀 애들 양념 타고 온다. 건너온다. 금방핑.
보급 어디야, 공주야?
이 번 핑.
가는 중. 없는데?
이 앞에 있어. 그로자야.
아, 니, 니, 니한테 있다고? 이 번 핑은 뭐야?
어, 여기, 여기 있잖아.
니가 핑 잘못 찍었어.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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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이 뒤에 있나 보다.
아, 아.
파핑 뒤에.
아, 올라왔나 보다.
골뱅이 능선, 골뱅이 능선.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아, 보인다. 여기. 한 대. 내려갔고. 우리 오른쪽으로 깎자, 공주야, 와.
피 감고.
지금부터 와. 음. 그러자 없던데?
제가 먹었나 봐. 제 시체했나 봐.
진짜 못 찾았어. 사번이 쪽에서 막아야 돼, 얘네. 삼번아, 너 여기 매달릴 수 있냐?
어디?
장집?
장지? 아, 나 매달릴게.
아, 장, 장집에서 하이드 좀 해줘. 양령이는 어디야?
양용이 하팀 애들인데 지금 어디, 어디까지 갔는지 모르겠어.
얘 세 마리다.
알았냐? 아, 알았어, 알았어. 얘네 어차피 우리 쪽으로 다 와야 돼. 너 여,
사핑 왼쪽하고 사핑하고 사핑 오른쪽하고.
너 여기서 샷 넣었어, 얘네한테?
응, 응. 아니, 얘들 안, 샷 넣었어.
맞다, 양용 건너왔어?
아, 확인, 확인, 확인.
건너왔어야 돼.
아, 한도 몇 번 없네.
건너왔어, 올렸다.
사 번 핀만 보자.
둘. 와, 나 뚝배기 맞았어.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여기 일 번 핑에 있다.
여기 뛴다?
터치 좀 해봐, 공주.
뭐야, 얘 죽었어?
음.
야, 안쪽으로 뛴다, 얘. 이 번 핑.
일 번 핑도 있어, 하나. 브라고노브.
일 번 핑 오른쪽 간다.
갔어?
갔다. 어, 갔어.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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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대기절. 연막 안 해?
경박 뜰 건데? 안 뜨냐? 여기 하나 있다.
집중, 민가 조심, 민가.
뛰었다. 얘도 기절. 여기에 뭐 하나 있다, 지금.
사핑 애도 있고.
아, 실탄이 없는데.
삼 핑 애들이 좀 애매하네. 안 쏘네, 우리를.
걔는 어차피 양용이잖아.
양념이가 일부러 붙었나?
양념이 더 쏘지. 양념이가 찍은 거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여기.
야, 두 대! 아, 소화돼.
여기, 여기. 개피야, 지금 애들 다 개피야. 실탄 없지, 공주야.
응.
아, 나
어,
탔다, 양용이.
양념이 그대로 있네.
가는 중.
집 나왔다.
얘 두 마리?
양념이, 양념이.
양용이 하나 기절.
가는 중. 양념이 봐야 돼.
와!
하나 기절.
얘 하나 더. 양념이. 들어갔다.
들어갔어.
나이스 끝. 삼 대 삼.
저 누워있다. 저기 죽여도 될 것 같은데? 백, 백이십오.
어디, 어디, 어디.
끝, 끝라인. 백이십오 끝라인. 누워있어. 이쯤? 사핑? 사핑에서 오른쪽. 여긴가?
뭐, 무빙 하려고? 미친놈아? 뒤질려고?
어그로 갑니다.
여기, 여기 last. Last 일 핑 정도 같은데? 화면치 가자!
어, 여기 없음.
음, 사 번 쪽
어디 엎드릴게.
저건가?
같아?
사원핑?
밥 잡았어.
다 잡았어?
사 번 핑, 사 번 핑 잡았다고.
어?
얘 바사잖아. 그럼 일 번 핑 이런 데 아니야?
아, 씨발, 사 번 쪽 있잖아. 거기 하이,
안 보여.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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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아, 거기 또 있어. 잘
그럼 얘가 그냥 보낸 거야, 걔를.
그래. 내가 저기서 많이 봤다고, 킬로를.
살려줘. 살려줘. 다들 나갔어.
함뚜가 아니었으면 뒤졌다.
어, 그럼 사 번님이 살려준 거네.
보급을 줬으니. 와, 천딜 뭐야, 형.
와우.
나이스.